또 병원을 왔다. 아침 일찍. 아침 여덟 시부터 목욕, 그리고 병원. 아, 정신이 하나도 없다. 그리고 어우, 춥다. 많이 춥네요. 복순아, 아빠 딸. 아빠 많이 기다렸어? 목욕하고 금방 안 들어와서? 병원 갔다 왔어? 아빠 이거 치료하러. 어, 이리 와, 복순아. 아, 따뜻해. 올겨울엔 복순이만 끌어안고 살아야 되겠다. 복순이 나가지 말고 아빠 옆에만 있어. 잉? 아빠가 복순이 사랑하는, 어이구, 그러니까 내가 이쪽으로 오라니까, 이 바보야. 꼭 끄트머리에다 발을 둬가지고. 아빠가 이렇게 다치니까 아슬아슬하게 서 있지 말라 그랬지. 아유, 왜, 똘망이. 넌 조금 해서 안 돼. 끌어안아도 뭐 닿는 면적이 없어서. 아, 추워서 누웠다. 아, 기분이 추운 것 같아요. 기분이. 복순아, 몸이 추운 게 아니라 마음이 추운 것 같아. 돼지 떼기 먹자.
복순이, 예쁜이, 사랑해. 다 줬지? 아빠는 물. 똘망아, 사랑아, 니들 간식을 복순이만 두 개 준다고 잔소리 듣기 싫어서 또 들어가 버렸다. 복순이는 엄마잖아. 니들 대장. 그 얘만 두 개 주는 거야. 알았지? 예쁘나. 니들이 이해해야 돼. 니들 놔줬잖아. 니들 놔주고 키웠잖아. 젖 먹여서. 아주 새끼 땐 똥도 먹었어. 오줌 싸면 오줌도 먹고. 복순이가 칠복이가 좀 도와주긴 했지만 칠복이 보고 싶다. 자냐 다들? 응. 따뜻하니까 잠 오지? 응. 복순이도 올라와서 자. 따뜻하게. 오늘은 아무런 고양이도 안 보입니다. 노랑이도 얼룩이도 안 보입니다. 어, 대장도 아직 안 왔고요. 오겠죠. 꼭 오는 놈이니까 와서 먹겠죠. 근데 이놈들은 왜 안 보이기 시작할까요? 노랑이는 오늘 삼 일째 못 보고 있습니다.
잘못됐나? 걱정이네. 복순아, 오늘은 니들 통조림 줄게. 강아지 통조림. 알았지? 방에 들어가서 줄게. 얼룩이가 모습을 보였습니다. 노랑이만 아저씨는 삼 일째 못 보고 있습니다. 밥은 꾸준히 주고 있는데, 꾸준히 먹고는 있는데 누가 먹는지 모르죠. 노랑이가 먹는 걸 못 봤으니까. 다른 놈들이 와서 먹기가 좀 난감한 자리더군요. 아는 놈들만 와서 먹을 수 있는데 이게 노랑이의 집이었었고. 침 흘리는 거 봐. 올라와서 먹어. 나 갈게. 니들도 줄게. 사랑아. 우리 사랑이, 우리 복순이. 사람 이름 복순이도 엄청 많어, 시골에는. 아빠는 따는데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니들은 먹는데 삼 초 컷이야. 찍을 시간도 없어. 아휴, 양쪽 뺑 돌아서 있네. 아저씨 정면에는 복순이. 왜 젖이 많아지냐? 왜 그러지? 젖이 왜 불지? 세 개. 하나 더. 아이고.
마지막 하나, 이거 따면 줄게. 아빠 김치 넣고 좀 묽은 라면을 좀 빨갛게 해서 먹어야 되겠다. 아, 어, 이거 왜 물이 이렇게 많이 나냐. 아이, 그걸 지금 먹어야 되겠냐. 아우, 한 손으로 하려면 너무 악력이 필요해서 힘들어. 아우, 다 했다. 자, 복, 복순이, 복순이. 이리 와! 이리 와! 복순이. 사랑해. 오, 으르렁 됐어. 복순이가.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 놈이. 으르렁 됐어. 컵라면이 아저씨가 넘어지면서 깔고 앉아가지고 컵라면이 아니고 사 냄비라면이 됐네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섯 시네. 잘 먹겠습니다. 복순이 무거운데 이렇게 아빠 배 위에 올라와서 잔다.
아저씨는 좋다. 웬일이지? 이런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. 복순이는 맛있게 간식을 먹고 이놈들은 구경만 하고 있다. 뭐 딴 건 없습니다. 빨리 먹은 되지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<laughs> 복순이, 아빠 딸. 이제 포기했습니다. 다. 복순이가 다 먹으니. 너 왜 여기 있어? 징그럽게. 맛있게 먹었어요? 잘했어요. 빨리 먹지 말어. 사랑하니까. 천천히 먹어. 뭐든지. 여기서 자게? 아. 아침이 다 돼간다.